자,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천십사 년부터 iOS 구 점 삼 점 오를 써왔고요. iOS 십은 팀쿡이 너무 디자인을 배려놔서 도저히 올릴 수가 없어서 지금까지 버티고 버티고 버텼습니다. 이천십구 년까지 iOS 구 점 삼 점 오를 썼어요. 근데 최근에 이천십구 년 이월에 아이클라우드 책갈피라는 기능을 iOS 십일 이상부터 쓸 수 있게 해놨습니다. 다시 말해서 아이클라우드 책갈피 기능을 구 점 삼 점 오에는 이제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iOS 십일을 이제 둘러보기 시작했는데 제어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예뻤어요. 괜찮았어요. 이 정도면 디자인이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밀어서 잠금 해제할 때는 지문으로 풀리는 시간까지도 기다릴 수가 없어서 밀어서 바로 암호를 해제를 했는데 iOS 십이 같은 경우는 누를 때의 텀이 좀 길더라고요. 눌러서 암호를 해제하는 경우에는 전보다는 확실히 시간이 좀 더 걸렸는데 뭐 그렇게 미세한 정도였고, 어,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iOS 십이가 확실히 빨라졌더라고요. 전에 비해서. 다만 알림이 왔을 때 안드로이드처럼 안드로이드화 된 거는 조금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, 그래도 일단은 뭐 앱 구동 속도가 정말 비약적으로 올라가서 이거에 만족을 하고 뭐 쓰는 거죠. 그리고 전에 비해서 사파리가, 사파리도 확실히 전보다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. 일단 iOS 십일을 피할 수 없는 순간이 왔더라고요. 일단 유아이가 십과 십일에 비해서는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큰 마음을 먹고 iOS 구 점 삼 점 오에서 iOS 십이를 넘어가는 그 과도기에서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다가 가령 메모 어플에서 조금, 메모 어플 같은 경우에는 구 점 삼 점 오가 확실히 좋더라고요. 근데 자, 왼쪽 게 구 점 삼 점 오고요. 오른쪽 게 iOS 십이입니다. 메모 어플에서 좀 이제 장문을 써서 제가 일부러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. 두 개는 연동이 돼서 동일한 겁니다. 자, 키보드를 쳐볼게요. 자, 왼쪽이 구 점 삼 점 오라고 했죠. 자, 메모를 쳐볼게요. 자, 자판을 메모를 쳐봅니다. 막 쳐, 쳐, 쳐요. 치는 거예요. 지금 막 쳐봅니다. 멈췄을 때, 자, 바로 끝났죠. 자, 이번엔 iOS 십이에요. 십이를 가지고 자판을 쳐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세요. 자, 보세요. 보세요. 자, 이거 봐요. 이거 봐, 이거 봐. 팀쿡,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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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지금 끝났어요. 확실히 구 점 삼 점 오가 성능이 좋죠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자, 구 점 삼 점 오를 다시 한번 볼게요.
느리죠? 자, 느려요. 키보드 입력하는 부분이 굉장히 느려졌어요. iOS 십이가. 자, 그래서 저는 이게 문제가, 메모는 확실히 구 점 삼 점 오가 더 잘 됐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이패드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. 이거는 아이패드 에어 투고 구 점 삼 점 오예요, iOS 버전이. 여기서도 이제 자판을 막 두들겼을 때, 자, 보세요. 이거는 근데 느리죠. 그래서 이걸 보면서, 아, 이게 똑같이 iOS 구 점 삼 점 오인데도 불구하고 패드는 더 느리죠. 아, 이게 화면 때문인가? 어찌됐든 그래서 이거를 좀 애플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, 맥북 프로 같은 경우도 메모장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주면은 확실히 좀 키보드가 느리긴 하더라고요. 아, iOS 구 점 삼 점 오의 뭐는 아닌 걸로, 그냥 아이폰만 빠른 걸로. 이게 왜, 이 성능이 왜 그럴까요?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, 안녕. 아, 아이패드가 느린 게 아니었어. iOS 십이로 업데이트를 하고 났더니 심각하게 느리네요. 심각하게. 아까 했던 아이패드 엄청 빠른 거였네. 아, 느리네요. 느리네. iOS 십이가 메모는 확실히 느리네. 에이.
<laughs> 자, 이거는 뭐죠? 이거는 또 뭔가요? 이거는 자, iOS 십이입니다. 이게 뭐죠? 이거는 아... 메모에 있는 텍스트가 되게 많을 경우엔 이런데 적을 경우에는 뭐 괜찮습니다. 아무튼 추가 촬영을 다시 했네요. 모두 안녕히. 큰일 났네. 메모 어플을 되게 많이 쓰는데 음.